나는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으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으리 이 나라를 사랑하기에 순교자들의 피로 값주고 산 나라 어둠에게 내어주지 않으리. 나의 기도가 이 나라 살릴 수 있다면 나는 결코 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으리. 우리 기도로 이 나라 회복할 수 있다네. 피로 물든 낙타무릎 간절한 눈물의 기도. 나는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으리 이 나라를 사랑하기에 순교자들의 피로 값주고 산 나라 어둠에게 내어주지 않으리. 나의 기도가 이 나라 살릴 수 있다면 나는 결코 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으리. 우리 기도로 이 나라 회복할 수 있다네. 피로 멍든 낙타무릎 간절한 눈물의 기도. 기도의 용사 되리, 기도의 제물 되리, 이 나라 위에 불타도록. 나의 기도가 이 나라 살릴 수 있다면 나는 결코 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으리. 우리 기도로 이 나라 회복할 수 있다네. 피로 멍든 낙타무릎 간절한 눈물의 기도. 좋으신 주님, 오늘 이 하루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복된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며 정말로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아니하고 기도의 용사가 되어서 이 나라 위에 우리가 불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정말 한 영혼을 살릴 수만 있다면 우리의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14장 13절부터 25절 말씀입니다. 자, 민수기 14장 13절부터 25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거늘 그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이 땅 거주민에게 전하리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 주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보이시며 주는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기둥 가운데에서 밤에는 불기둥 가운데에서 그들 앞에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같이 죽이시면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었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하리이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옵소서. 이르시기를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3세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말로 사하노라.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coughs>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coughs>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자, 오늘 말씀은 모세 중보기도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모세가 이제 백성들을 위해서 중보기도를 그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시고 정말 이 백성들을 그대로 그냥 그 자리에서 죽이신다면, 자, 그것은 합당치 않다라고 이제 모세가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모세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중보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이제 돌이키십니다. 자, 그래서 원래는 이들을 다 죽이고 그냥 모세 너의 자손을 통해서 이 백성들을 그렇게 인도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네. 그런데 오늘 여호와께서 모세 중보 기도를 듣고 내 말대로 사하겠다라고 그렇게 하시는 말씀을 좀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모세와 같이 중보기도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하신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오늘 묵상 포인트가 하나님이 참 변덕스럽다. 되게 뭐 이렇게 멸하겠다라고 들끓었다가, 그리고 모세가 한마디 했다고 또 뭐 사하노라 또 이렇게 했다가, 아, 뭐 그냥 뭐 하나님이 이렇게 왔다 갔다 뭐 변덕이 심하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런 내용이 아니라 은혜와 긍휼이 많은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백성이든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을 위해서 누군가 그를 기도할 때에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리시겠다, 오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까 우리가 찬양했지만 나의 기도로 이 나라 살릴 수 있다면 나는 결코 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으리라는 그런 찬양을 드렸는데, 바로 사무엘서에 보면 이 사무엘이 이 백성들을 향하여 그런 약속을 합니다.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 자, 그 사무엘 선지자는 정말 자기가 기도를 쉬는 것을 죄라고 여겼어요. 왜냐하면은 자기의 직무가 바로 그것이고, 내가 기도를 쉼으로 이 백성들이 죽어나가는 것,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 그것이 자기의 직무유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오늘 여러분들이 받을 사람은 받으셔서 정말 내가 기도를 쉬는 것이 정말 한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것을 그대로 수수방관하는 그런 꼴이구나. 요즘에 뭐 이렇게 화재 참사가 일어나면서 참으로 불행한 일이 닥치지만 그 와중에 감사한 일은 정말 그 주변에 인근에서 막 이렇게 돕는 사람이 나타났다는 것. 또 뉴스 들어보니까 어떤 사람은 자기 장모님을 구하러 갔는데 이미 거기는 불타고 있어서 늦었다 싶어서 방향을 틀어서 다른 몇 사람들을 이제 구해냈다는 그런 소식도 들었는데, 정말 그 가족 입장에서는 너무 또 가슴이 아프고 억장 무너지는 일이지만 또 구출을 받은 그 가족 입장에서는 얼마나 그 감사하고 빚진 마음으로 그렇게 살게 되는지 모릅니다. 바로 여러분의 그런 중보 기도가 여러분 주변을 살릴 수 있다는 것 기억하셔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여러분 주변을 <coughs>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심으로 정말로 영혼을 살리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 다음 내용을 보시면 <coughs> 네, 그 갈렙이 이제 하나님께 이렇게 딱 인정되는 그런 모습들이 이제 나오고 있죠. 그래서 내가 그들을 죽이지는 않을 거야. 살려주기는 할 건데, 그들이 죄를 지은 그 대가는 반드시 치러야 될 거야. 그 죄의 대가는 바로 내가 그들을 위해서 주려고 한 그 땅에 보지도 못하고 들어가지도 못하는 그런 이제 징벌이, 그런 엄벌이 그들에게 준비돼 있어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자, 하나님께서 돌이키시는 정도가, 그러니까 뭐 어떤 죄를 지었을 때 뭐 그것에 대해서 이제 용서를 해주시지만, 용서하시지만 용서는 용서고, 그리고 그 죄에 대한 대가는 또 치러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이 오늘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시면 우리가 뭐 쉽게 그냥 죄를 막 지어도 되겠네요. 그리고 회개하면 되잖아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용서, 회개, 죄를 지었을 때 그것에 대한 이렇게 용서를 하는 것과, 그리고 그 한 일에 대한 책임을 지는 그 부분에서는 또 다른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하루도 물론 죄 지은 사람이 용서받는 그 기쁨은 더 크겠지만, 그러나 그 죄를 지은 저질러 놓은 결과, 그 결과로 말미암아 누군가는 해를 입었고, 그리고 또한 상처를 입었고, 그리고 그 후유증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책임지며 사는 것, 그것이 바로 그들에게 내려진 징벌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 죄 가운데 그렇게 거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갈렙과 같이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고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 여호와 하나님을 정말로 송축하는 그러한 하루가 됨으로 말미암아 믿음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정말로 우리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능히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다는 이 갈렙의 고백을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셔서 정말 다 멸망되는 다 그들에게 징계가 임하는 가운데도 갈렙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제 소망과 꿈을 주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 하여도 이 갈렙과 또는 함께하는 이 여호수아도 이들의 무리 가운데 속하였으므로 원래는 이 시간에 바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게 들어가지 못하고 같이 이제 광야에서 이제 고생하는, 그래서 한 14일 만인가요? 그렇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는데 오늘 마지막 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25절에 아말렉인과 가나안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자, 이 가나안 땅으로 입성할 뻔했는데 다시 이제 회군하면서 광야길을 따라서 홍해길을 따라서 광야로 다시 들어가서 이제 40년을 방황하다가 갈렙과 여호수아를 뺀 모든 나머지가 죽게 되고 이제 오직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게 되고 들어가는 오늘 그런 내용들이 오늘 본문에 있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정말로 여러분들이 오늘 이 하루도 내가 모세와 같기를 원합니다 하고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많은 범죄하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야 될 그 백성들 사이에 서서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하여 주십시오 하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중간에 중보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가 중보기도 할 때에 그 영혼이 다시 살게 되고요. 하지만 그들이 잘못했던 그 범죄의 행위에 대한 그런 대가들은 반드시 그들이 치르게 된다는 것, 그렇게 또 기억하셔서, 그래서 이제 오늘 이 하루도 여러분들 내가 뭐 죄 지어도 뭐 회개 기도하면 용서해 주시니까 마음껏 죄 지어야지, 이런 논리가 성립되지 않는다는 거죠. 죄를 지으면 그것에 용서는 받지만 죄에 대한 대가는 또 따로 남아있다라는 그런 것들을 또 기억하셔서 오늘도 죄 가운데 사는 그런 모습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순종의 능력으로 정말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또 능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라는 그 고백으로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통해 중보자의 사명을 꿈꾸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모세와 같이 그렇게 다른 영혼들, 죽어가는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중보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가 함부로 죄짓지 않고 살게 하셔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늘 인식함으로 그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말과 행동을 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선하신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주의 능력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도록 기름 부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이 감화 감동하심이 오늘 예배하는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